이근철 씨 역시 반복해서 연습하는 건 매우 중요하다 말합니다. 미국의 군인들처럼 극단적이진 않아도 그 역시 수많은 연습을 했습니다.
자, what was the expression we learned? Kind of thin. Thin on top. 저는 그러니까 문장 하나 갖고 하루 종일 한 적도 있어요. 그걸 응용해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with the meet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늘려나가는 거예요. 끝나면 전화 줘. 맨 처음에는 call me 아니면 give me a call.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Give me a call when you're done with the meeting. 다 가능하잖아요.
이 씨는 해외 유학을 간 적이 없습니다. 원어민과 함께 생활한 적도 없죠. 그의 영어 연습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아주 쉬운 문장을 입에 붙을 때까지 말하고 또 말해보는 것.
됐습니까? What would you say? Okay? 자, 요것에 기반을 두고 한번 오늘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날 자연스럽게 말이 나왔습니다.
언어는 지식이 아니고 일종의 연습인 거죠. 그 패턴을 통해서 나머지 거를 살을 붙여가는 거죠. 살을 붙이고 나면 그것이 기본 문장이 되는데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머릿속에서 외우기는 하되 내가 그렇게 말하고 싶은 실전 같은 상황에 놓고 실제 거울을 보거나 상대편을 보고 똑같이 같은 기분으로 연습을 하면 똑같은 상황에 놓였을 때요. 당연히 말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